이미 벌어진 일은 돌이킬 수 없다. 중요한 시험에 실패한다. 졸음운전으로 차를 가드레일에 박아버렸다. 실수로 사람을 다치게 했다. 일에서 큰 실수를 했다. 늦잠을 자다가 중요한 미팅에 늦었다. 이런 일은 누구에게나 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다. 우리는 누구나 머리로는 그것을 잘 알고 있지만 막상 일이 벌어지면 고통과 번뇌에 휩싸여 뜬 눈으로 밤을 지샌다. 어쩌다가 일이 이 지경이 되어버렸을까? 그때 그렇게만 하지 않았더라면 하는 자책감에 붙들려 당신은 그 자리에서 꼼짝달싹도 못하게 된다. 막상 자기한테 닥친 고통스러운 현실을 대범하게 받아들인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이미 벌어진 일을 가지고 애면글면 해봤자 소용이 없다. 어쨌든 벌어진 일을 현실로 받아들이지 않고서는 인생의 다음 페이지를 넘길 수 없다. 괴로워하는 일에도 적잖은 에너지가 소모된다. 그러므로 뭐든 빨리 털고 일어나 새로운 시작을 위해 에너지를 써야지. 언제까지 비탄과 상실감에 빠져 인생을 허비할 것인가. 한 사람의 인생은 그 사람이 어떤 일을 겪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어떻게 극복하였느냐에 달려있다. 일어난 일을 현실로 받아들이면 다음에 취해야 할 행동이 보이게 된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거나 잘못을 저지를 수도 있고 불행한 일을 당할 수도 있다. 그런데 그런 일에 너무 상심하게 되면 심신의 건강을 해치게 되고 자신의 이미지를 손상시키게 된다. 나는 품행이 방정하고 완벽한 인간이 되어야 한다는 콤플렉스에 얽매여 있으면 그야말로 꼼짝을 할 수가 없다. 그러므로 자신에 대해서 가능한 한 유연한 이미지를 갖도록 항상 노력하는 것이 좋다. 성실하지만 때때로 실수도 하고 777 못한 구석도 있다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면 조금 실수를 해도 자신을 너그럽게 봐주게 된다. 이미 벌어진 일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이다. 역경으로 다시 사는 사람. 미국 시애틀 근처에 사는 존 빌은 30세 때 심장발작으로 쓰러져서 의사로부터 3개월밖에 살지 못한다는 선고를 받았다. 어찌할 바를 모르던 존은 어느 날 집 근방을 흐르는 강을 바라보고 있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로는 매년 연어가 올라와서 연어의 등을 밟고 건널 정도로 깨끗했다는 강이 공장 폐기물이 쌓이면서 죽은 강으로 변해 있었다.
그는 비참한 강의 모습을 보고 이것이 자신의 인생이라고 생각했다. 존은 즉시 강을 청소하기 시작했다. 쓰레기를 건져 올리고 자석을 강바닥에 집어넣어 금속류를 긁어 모으기도 했다. 물을 정화시키기 위해 강둑에 식물을 심기도 했다. 어쨌든 열심히 강 청소를 계속했다. 죽은 강을 되살리는 것이 자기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다. 의사에게 선고받았던 3개월이 지났는데도 그는 아직 건강했다. 강을 살리려는 존의 눈물겨운 노력이 알려지자 미국 각지에서 자원봉사자가 찾아오게 되었다. 마음의 상처를 입은 사람들도 강을 청소하는 일에 함께하고 싶다면서 찾아왔다. 마음의 상처를 치유받고 돌아가는 이들도 생겨났다. 몇 년씩이나 한마디도 하지 않고 살았던 한 베트남 귀환병은 5시간 동안 존과 함께 일을 하고는 주저앉아 울부짖으면서 분노와 죄책감으로 시달리는 고통을 호소했다. 존은 그에게 이렇게 충고했다. 자네 집 뒤뜰에 흐르는 작은 시냇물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지구와의 유대를 되찾는 거지. 지금 여기서 모든 이들을 위한 일을 하면 베트남에서 범했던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걸세. 존의 노력으로 샛강은 서서히 생명력을 되찾아갔다. 그리고 연어가 알을 낳기 위해 돌아오게 되었다. 16년 이상이 지난 지금도 그는 여전히 건강한 몸으로 환경보호 단체를 이끌어가고 있다. 지구를 되살리는 것이 자기 자신을 살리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자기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에 관심을 갖는 것이 자기 자신을 치유하는 일이 됩니다. 그가 강을 정화하기 위해 고안한 장치는 현재 세계 각지에서 사용되고 있다고 한다. 현실을 만드는 것은 당신의 마음이다. 예를 들어 친구와 함께 숲으로 하이킹을 갔다고 하자. 산등성이에서 바라보는 아득한 저편 산의 능선, 눈부시게 푸른 하늘에 떠있는 새하얀 구름, 나뭇잎 사이로 햇빛을 떨구며 서있는 나무들, 맑디맑은 시냇물 소리, 자연이 만들어내는 이런 광경 하나하나를 당신은 진심으로 아름답다고 느낄 수 있는가? 아니면 흔하게 보는 풍경이라고 그저 무심하게 지나쳐버리고 마는가? 아름다운 것을 보고 아름답다고 느끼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나 아무리 아름다운 풍경이 눈앞에 펼쳐져도 마음이 가라앉아 있으면 빛바랜 사진처럼 보이기도 하고 회색 도시의 빌딩 숲도 마음이 들떠 있으면 멋있게 보일 수도 있다. 다시 말해 지금 당신의 현실을 만들어내는 것은 당신의 마음이라는 것이다.
자기 주변에 있는 미운 사람, 마음에 들지 않는 녀석, 견딜 수 없이 화가 나게 만드는 녀석, 숨막히는 직장 분위기, 점점 힘들어지는 연인과의 관계, 실패만 거듭하는 일, 친구가 없는 외로움, 그런 모든 현실에 당신의 마음이 관여하고 있다. 그러므로 그런 현실에 빠져 있다면 주위를 원망하거나 신세 타령을 늘어놓기 전에 자기의 마음속을 들여다보자. 불행은 현실 안에 있는 게 아니라 그 현실을 만들어내고 있는 당신 마음속에 있는 것이다. 사랑하는 것과 사랑받는 것의 의미. V.E. 프랭클은 어느 저서에서 빈의 신문에 게재되었던 다음과 같은 편지를 소개하고 있다. 내 아이는 태내에서 두개골이 조기에 유착된 탓에 불치의 병에 걸린 채 태어났습니다. 나는 당시 18세였습니다. 나는 아이를 신처럼 떠받들었고 한없이 사랑했습니다. 엄마와 나는 이 불쌍한 아이를 도와주기 위해 뭐든지 했습니다. 그러나 소용없었습니다. 아이는 걸어 다니지도 말을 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래도 나는 젊었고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낮이고 밤이고 일을 했습니다. 오로지 귀여운 딸에게 영양식품과 약을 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딸의 작고 야인 손을 내 목에 두르고 엄마 사랑하니 아가야? 하고 물어보면 딸은 내게 꼭 안겨서 웃으면서 그 작은 손으로 서툴게 내 얼굴을 어루만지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나는 행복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한없이 행복했습니다. V. 프랭클, 그래도 인생에 yes라고 말한다 해서. 세상에 막 태어난 갓난아기나 병들어 누워있는 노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고한 존재가 한없이 깊은 사랑에 눈을 뜨게 해줍니다. 단지 사랑받기만 하는 존재는 그것만으로도 무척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만큼 사랑받지 못하면 존재할 수 없는 존재이므로 그만큼의 큰 사랑을 끌어내게 합니다. 젊은 엄마는 아기를 사랑하는 것으로 행복해지고 아기는 사랑받음으로써 행복해집니다. 사랑받는 것밖에는 할 수 없는 존재의 소중한 의미를 깨달아야 합니다.